옛날 어느 산골 시주를 받으러 스님이 찾아왔다.
시주 받으러 오신 겁니까?
예. 오늘은 시주할 집을 찾고 있습니다.
하지만 과부의 집에는 줄 것이 없었다.
공교롭게도 쌀독이 비어서 드릴 게 없습니다.
다른 방법도 있습니다.
그날의 시주는 평범하지 않았다.
스님, 기력이 대단하시군요.
수행이 길었습니다.
과부는 다시 오기를 바랐다.
그럼 내일도 오십니까?
그건 장부를 봐야 합니다.
하지만 스님의 시주는 예약제였다.
이미 내년까지 찼습니다.
시주가요?
더 놀라운 사실은 따로 있었다.
다른 앞집 할머니가 댕목까지 미리 내셔서 제가 왔습니다.
아.
그날 과부는 한 가지를 배웠다.
차례까지 기다리시지요. 성불하십시오.
시주도 예약이라니.